네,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오늘 1% 정도 낙폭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 이 낙폭보다는 결국에 어떻게 주가가 오르는 그 고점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하락의 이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두산에너빌리티 호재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 호재가 네이버 뉴스에도 안 나온 겁니다. 네이버 뉴스에도 안 나온 거기 때문에 지금 꽤나 중요한 호재가 나왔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주가가 왜 더 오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상승하자는 마음을 담아서 댓글에 자 상승 이렇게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일단 우리 그 뉴스 먼저 볼까요? 지금 일단 여기 나와 있는데 요 뉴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일단은 두산에너빌리티 고마진 가스터빈을 수주했다. 그래서 수익성 반전이 나왔다는 겁니다. 일단은 결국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그 가스터빈을 개발하는 건 맞는데 결국에 이것을 잘 수주를 해야만, 잘 공급을 해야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야 현금이 들어오고 실적이 개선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 수주처가 누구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여기 잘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대형 가스터빈 공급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일단 첫 번째 호재, 미국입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계약 상대방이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타트업 XAI인 것으로 밝혀졌다. 그런데 아직까지 지금 일론 머스크는 SNS에 자신의 사실을 언급했지만 지금 일론 머스크가 지금 우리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가스터빈 우리가 공급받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언급을 했지만은 뭐죠? 아직까지 두에빌 측에서는 이제 계약 상대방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자, 일단은 일론 머스크가 뭐 그냥 뭐 SNS 이런 거 장난칠 사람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죠? 일단은 이게 맞는 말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두에빌 측에서는 계약의 불확실성, 그리고 갑자기 또 이렇게 좋은 호재가 나와버리면 어떡하죠? 주가가 급등하는 거에 대한 위험 때문에 일단은 그 주가가 급등하면 또 이제 급락하는 위험 때문에 일단은 인정을 하지 않고 있다. 약간 기업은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구나 이러고 보면 되겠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원래 이런 대기업 같은 경우는 특히 호재에 또 민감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특히 순환매, 지금 특히 장세가 순환매장에서 앞으로 결국에 수익을 낸 사람들의 그 현금이 갑자기 두에빌로 몰려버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또 뭔가 문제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한 두산에너빌리티가 일단은 약간 보수적인 움직임을 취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 굉장히 좋은 뉴스인 거, 결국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그런 실적 기반, 이제 실적 기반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뉴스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로 간단히 한번 정리하고, 그러면은 이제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일단은 왜 오늘 주가가 빠졌냐? 일단은 오늘 그 뉴스가 완벽히 두에빌 공시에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회사 측에서도 이것을 좀 더 알아봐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약간 관망세, 결국에는 지금 주가가 한번 뛰었기 때문에 일단 관망하는 분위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문제 아니라는 점, 왜냐면 지금 오늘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지금 많습니까? 적습니까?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죠? 자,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은 뭐죠? 일단은 단기적으로 일단 그렇게 호재가 약간 찌라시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죠? 한 번쯤은 이제 매도 물량 한번 수익 챙기고 가자. 그러다가 주가가 만약에 좀 더 빠지면은 그때 여기서 매도한 현금을 이용해서 또 다시 주식을 매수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가 빠진 거는 큰 문제가 아니다. 결국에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요 당일에 매도자가 적다는 거겠죠. 거래자가 적은 상태에서 음봉 나오면 뭐죠? 그러면 요 당일에 이제 매도자가 적구나. 그럼 뭐겠죠? 기존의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의 그 현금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구나. 현금의 큰 유출이 없구나. 이렇게 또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에 공포를 느끼는 저점 매수자들은 많이 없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건 아니죠. 그리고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결국에는 앞으로 자, 상승 요소가 뭐다? 이제 실적을 기반으로 한 이제 기대감, 특히 뭐 기대감이나 뭐 아니면 테마성 상승이 아니라 진짜 실적 기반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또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또 저는 다음 주쯤에서 이제 매매를 진행할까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이제 저점을 알고 있습니다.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부터 좀 이제 이런 확실한 이제 뉴스가 나오고 그렇게 보면은 그때부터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지금까지 내용 이해 간다시는 분들 댓글로 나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우리 과연 앞으로 어디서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방금 뭐라 했죠? 저 두산에너빌리티 주시하고 있고 이제 앞으로 다음 주쯤에서 매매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가실 분들, 저랑 같이 두산에너빌리티 추가로 공부도 하고 뭐 지표나 뉴스 나오는 거 추가로 분석도 하면서 제가 저점 잡고 다음 주에 매매할 때 저랑 같이 들어가실 분들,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2-8354로 문자 구독, 두산이니까 이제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분들 두에빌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내용이니까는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잘 따라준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사용하며 수익 냈던 제 매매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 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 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LG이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LG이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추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8월 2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9월 며칠이죠? 9월 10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LG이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LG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LG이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LG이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4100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4100이 앞으로 5000이나 아니면 뭐 6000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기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리노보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9월 3일, 이제 9월 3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제가 창 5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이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10월 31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10월 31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10월 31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10,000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10% 20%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VIP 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VIP방 유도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 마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약간 주가가 좀 올랐다 내렸다 하죠. 그런데 지금 약간 혼조세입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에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로 특히 대형주, 근데 대형주 중에서 이제 기술주에 플러스 대형주가 좀 많이 주가가 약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 지금 자금의 순환매, 지금 순환매 사이클이 굉장히 지금 부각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미국의 기준 지표가 뭐죠? 벤치마크가 나스닥 100. 지금 미국이 나스닥 100보다 수익률을 잘 내면은 뭐죠? 그 펀드 매니저나 아니면 혹은 이제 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좋은 포트폴리오나 실력 있는 펀드 매니저인데, 최근에 그런 게 있습니다. 러셀 2000. 이 러셀 2000이라는 게 뭐냐면은 중소형 지수. 지금 이게 중소형 지수를 모아놓은 건데 지금 나스닥 100보다 수익률이 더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개장한 이후에 9거래 연속까지 지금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거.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나스닥 100보다 지금 초과 수익률을 냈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나스닥 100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러셀 2000을 매수하는 게 좋겠구나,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럼 결국에 나스닥 100에서 특히 이제 대형 기술주, 이런 대형 기술주에서 현금이 중소형주로 이동하는 모습이 상당히 뚜렷해졌구나. 지금 특히 뭐 뜬구름 잡는 얘기로 그럼 지금 여러분들 순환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미국 전반에서 대형 기술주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러셀 2000주 중소형 지수가 오르는 거, 이거 지금 자금의 순환매, 결국에 나스닥 100에서 이 수익을 낸 사람들의 그 현금이 러셀 2000 중소형 지수로 이동하고 있는 게 뚜렷하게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똑같이 대형주죠. 지금 특히 이 대형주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낸 사람들의 그 현금이 지금 약간 한국의 중소형주로 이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약간 혼조세인 것이지 결국에 이 중소형주, 여러분들 요 중소형주와 지금 대형주를 비교하면은 어떤 주식이 이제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까? 당연히 대형주가 맞겠죠. 결국에 지금 중소형주에서 수익을 낸 사람들, 중소형주에서 수익을 났지만은 결국에 앞으로 주가 하락에 공포를 느끼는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대형주, 장기 투자할 수 있는 대형주로 현금이 다시 몰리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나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중소형주와 대형주 중에서 앞으로 장기 투자, 앞으로 계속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 있는 만한 종목이 무엇이 있을까? 저는 대형주 담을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결국에 중소형주에서 순환매가 난다 하더라도 뭐겠습니까? 지금 다시 재순환매, 현금의 재순환매가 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특히 대형주로 주가가 오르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호재를 타면서 실적 기반, 결국에 25년도에 급등했던 테마 중에서도 이제 여기서도 옥석가리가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분명히 앞으로 더 갈 종목, 이제 앞으로 주가가 더 조정받을 종목 이렇게 갈리겠죠. 그때 두산에너빌리티 다르다. 왜냐면 얘는 실적 기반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주도 테마, 지금 이제 25년도 작년에 지금 주도 테마에 대한 특히 기대감으로 올랐던 것도 조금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결국에 앞으로는 이제 실적으로 갈릴 것이다. 그 주가가 더 갈 것인지 이제 빠질 것인지는 이제 실적으로 갈릴 것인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특히 원전, 원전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AI 인공지능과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기업들이 앞으로 더 늘어날 거 누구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기업들이 이제 수요가 있는 거, 이제 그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게 뭐가 있을까? 결국에는 뭐다? 전기다. 그러면 그 전기를 누가 생산하는가? 이제 원전이 생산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뭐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이제 AI 기업들을 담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AI 기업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오를 만한 기업을 고르는 확률이 더 작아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 그러면 요 AI 기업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수혜가 있을 만한 그런 기업들이 누가 있을까? 이렇게 보면 이제 원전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되겠다. 이렇게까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25년도 주도 테마에서 살아남을 테마는 원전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앞으로 이제 또 실적 기반, 앞으로 이제 실적 기반의 상승을 저는 볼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제게 질문 하나 하겠죠. 자, 두에빌 이거 좋은 거 알겠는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좀 더 기다릴 겁니다. 저는 첫 번째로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는 얘기를 못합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확실한 기업의 공시가 끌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어차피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먼저 SNS에다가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 외에도 조회 공시 나오겠죠. 조회 공시라든가 후에도 기업 공시, 이제 또 수주 공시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거 좀 더 기다려보면서 확실한 자리를 잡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는 외국인들이 매수한 요 매집봉의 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그래서 굳이 우리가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항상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에 대한 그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저는 최소한 이제 다음 주 정도는 지나야 매매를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좀 더 기다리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 추가로 공부도 하고, 그 외에도 뭐 지표 나오는 거, 공시 나오는 거 추가로 분석도 하면서 제가 다음 주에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 혹은 뭐라 했죠? 이렇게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두산 에너빌리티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잘 봤다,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만 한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